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은 어, 세계 경제의 아주 흥미로운 변화 세 가지를 딱 보여줍니다. 스위스 중앙은행의 파격적인 거의 뭐 제로금리 결정하고요. 또 최근 주춤하는 독일 주식시장, 그리고 약간 흔들리는 미국 채권시장 이야기인데요. 경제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당신도 아하 하고 무릎을 탁 칠 수 있도록 저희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재미있는 이야기처럼 풀어드릴게요. 바로 시작하죠. 첫 번째 이야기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 중앙은행 에스엔비라고 하죠. 여기서 기준금리를 영 퍼센트로 내렸어요. 어, 이자가 아예 없는 수준인데 이렇게까지 금리를 내린 배경이 궁금하네요.
네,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요, 음, 물가가 너무 안 올라요. 오월에는 오히려 물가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이게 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어, 정말요? 하락까지 했군요.
네, 그 중앙은행의 물가 목표치가 영에서 이 퍼센트 사이인데 거기 한참 못 미치니까요. 그래서 이제 금리를 내려서 시중에 돈이 좀 더 돌게 만들어서 어, 물가를 좀 끌어올리려는 거죠. 마치 너무 느리게 가는 자동차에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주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아, 물가가 올리라고 금리를 내린다. 흥미로운 지점이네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설명이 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다른 이유도 있나요?
맞습니다. 사실 이게 더 주요한 이유일 수도 있는데요. 바로 스위스 프랑가 가치가 너무 높아졌다는 겁니다. 올해 들어서만 미국 달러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나 강세를 보였어요.
와, 십일 퍼센트나요? 엄청나네요.
그렇죠. 자국 돈 가치가 이렇게 막 비싸지면 수출 기업들이 힘들어지거든요. 해외에서 볼 때 스위스 제품 가격이 그만큼 올라가는 셈이니까요. 그래서 금리를 낮추면 음, 스위스 프랑을 가지고 있을 매력이 좀 줄어드니까 이 강세를 좀 누그러뜨릴 수 있죠. 뭐랄까, 인기 상품 가격표에 살짝 할인 스티커를 붙이는 효과랄까요? 여기에 또 그 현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예측 불가능한 무역 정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불확실성도 스위스 중앙은행 결정에 영향을 미쳤다고 봐야 하고요.
아, 그러니까 물가도 잡아야 하고 동시에 너무 비싸진 자국 화폐 가치도 좀 끌어내어야 하는 양쪽에서 압박을 받는 그런 상황이었군요. 어, 근데 이러면 은행들은 이자 수익이 줄어서 좀 힘들 수도 있겠어요.
네, 그럴 수 있죠.
이런 글로벌 불확실성은 뭐 스위스뿐 아니라 다른 경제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치겠죠. 다음으로 독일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유월 들어서 독일 주식시장이 계속 하락세라는데 이건 또 왜 그런가요? 단순히 미국과의 무역 갈등 우려, 뭐 이런 것 때문일까요?
음, 그 무역 갈등 우려도 분명히 큰 요인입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에 미국이 뭐 자동차나 이런 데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이런 걱정이 크죠.
독일은 아시다시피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전부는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따로 있어요. 전문가들은 실제 독일 경제 상황하고 그동안 막 상승했던 주식시장 사이에 어, 괴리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게 핵심인데요.
괴리요? 아, 그게 무슨 뜻이죠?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독일 경제는 한때 유럽의 병자 이런 소리까지 들을 정도로 최근 몇 년간 성장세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이 년 연속으로 경제가 부진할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거든요.
아, 그랬군요.
그런데 주가는 작년하고 올해 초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마치 기초 체력은 좀 약해졌는데 단거리 달리기는 최고 속도로 한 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실, 그러니까 부진한 경제 상황에 맞춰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는 과정이다, 이런 분석이 많습니다.
아하.
여기에 이제 미국의 무역 정책 불확실성이라는 외부 충격이 딱 더해지니까 하락 압력이 커지는 거고요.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 같은 대표 기업들 주가도 최근 한 달 새 십 퍼센트 넘게 빠졌어요. 유럽 중앙은행 이씨비가 금리를 내려도 경기가 확 살아나지 않는 점도 좀 부담이고요.
아하. 그러니까 무역 갈등 같은 외부 요인은 이미 좀 약해져 있던 경제 현실하고 너무 앞서 나갔던 주가 사이의 균형을 빡 깨트리는 어떤 방아쇠 역할을 한 거군요. 그 괴리라는 지점, 그게 중요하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런 불안정한 상황은 금융시장의 기준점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채권시장 이야기를 해보죠. 세계 금융의 어떤 기준 역할을 하던 미국 국채 수익률 곡선이 불안정하다고요?
그렇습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커졌어요. 미국 국채 금리는 전 세계 금리의 뭐랄까 기준점 역할을 하는데 이 기준이 막 흔들리니까 투자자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특히 미국 금리에 따라서 가치가 매겨지는 뭐 신흥국 채권 같은 자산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가격을 평가하기가 더 어려워졌습니다. 비유하자면 모두가 시간을 맞추던 그 중앙시계탑의 시계가 갑자기 막 빨리 갔다 느리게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와, 기준 시계가 막 고장났다는 비유는 정말 확 와닿네요. 그럼 당장 투자자들은 어디에 기준을 맞춰야 할지 좀 막막했겠어요. 그래서 독일이나 중국 채권이 대안으로 떠오른다는 건가요?
네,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메인 고속도로가 계속 정체되고 뭐 사고 위험도 커지고 하니까 유럽에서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독일 국도로, 또 아시아에서는 새로운 기준으로 부상하는 중국 국도로 눈을 돌리는 거죠.
그럼 이제 미국 채권의 시대는 가고 독일이나 중국 채권이 새로운 기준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아직은 과도기다 이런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거래 규모라든지 시장의 깊이, 뭐 신뢰도 이런 면에서 미국 국채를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다만 예전처럼 미국만 딱 바라보는 게 아니라 여러 기준점을 함께 참고하는 방식으로 시장 구조가 바뀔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건요. 이렇게 채권 시장이 불안정해지니까 오히려 환율 변동 위험을 관리하는 수단으로서 외환 시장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스위스의 제로금리부터 독일 증시 하락, 미국 채권 시장의 변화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낮은 물가와 강한 통화라는 스위스의 고민, 또 무역 갈등 우려 속에서 실물 경제와의 괴리를 드러낸 독일 시장, 그리고 기준점 자체가 흔들리는 미국 채권 시장까지 이 모든 게 서로 다 연결되면서 세계 경제의 어떤 불확실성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특히 각국 중앙은행들이 앞으로 어떤 정책을 펼칠지, 그리고 미국의 무역 정책이 또 어떻게 전개될지가 계속해서 시장의 방향키 역할을 할 겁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앞으로 당신이 경제 뉴스를 보실 때 그 배경과 연결고리를 이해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만약 앞으로 미국뿐만 아니라 독일이나 중국 같은 여러 경제권이 각자 강력한 금융 기준점 역할을 하게 된다면 과연 세계 경제는 지금보다 더 안정될까요? 아니면 더 복잡하고 예측하기 어려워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